지금은 전국에 좀 이렇게 가맹점이 몇 개나 되시는 겁니까?
네, 우리나라에는 팔백이십 개가 있어요.
예? 몇 개요?
팔백이십 개. 우리나라에는 팔백이십 개가 있어요.
예? 몇 개요?
팔백이십 개.
아니 저 회장님.
예? 아, 어휴.
아니 지금 아니 지금 이렇게 와 아니 회장님
저는 아까
우리나라에만이라면
네.
아,
해외에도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아, 아유.
앞으로 엄마라고 불러도 되겠습니다. 아, 아닙니까?
회장님, 아니 저기 대표님 주변에 있는 좋은 맘씨 좋은 그냥 사장님 같으셔가지고 예.
아, 우... 예.
근데 이제 팔백이십 개 됐지만 솔직히 저는 그 대표라고 하는 것조차도 진짜 어색했고, 이거 얼떨결에 어떻게 보면 회사를 하게 됐잖아요. 진짜 어색했고 진짜 쑥스러웠어요.
아유,
그래서 저는 맨 처음에 홈페이지에다가 이 가이드라고 썼어요.
음, 예.
대표란 말을 안 쓰고 이제 네, 네.
아,
아, 그러면 저희가 호칭을 가이드님이라고.
아, 아, 그 좋아요, 좋아요.
<laughs>
근데 개설하러 오신 분들이 이 자꾸 가이드만 찾는 거, 가이드가 누구시냐고.
아 그래도 예 또.
네.
아, 그러니까 가이드란 말을 썼더니 또 가이드가 또 누구냐고.
네. 네, 네. 예, 가이드가 누구냐, 그 가이드를 만나보고 싶다.
어.
아니, 직원들이 안 되겠다고 이거 혼동이 오시고, 그러니까 아무리 어색해도 대표라고 했어요.
아. 아이 그럼요.
그렇죠.
예.
언젠가부터 딱 대표라고.
대표님 아니 사실은 회장님이죠.
회장님이시죠.
예, 회장님이에요. 뭐 살짝 이런 얘기 한번 또 한번 넌지시 한번 예, 한번 드려봅니다. 회사 수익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여쭤봐도 됩니까?
아, 저희는, 저희는 그렇게는 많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우리 가맹점들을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이제 농경사회로 비유를 한다면은 가뭄을 만난 제 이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어, 예. 음. 아유.
그리고 또 그 내가 이 땅에서 이곳에 살아 있음으로 인해서 단 한 사람이라도 행복해졌으면은 진정한 성공이다. 그 에머슨의 시에 제가 굉장히 그 동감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맹비를, 최초 가맹비를 받지 않았어요.
아. 안 받아요?
예, 안 받았어요. 처음부터 지금까지 최초 가맹비 안 받았어요. 인테리어에서도 가맹점과 인테리어 하신 분들이 직거래를 할 수 하셔서 회사 매출로도 잡지 않았어요.
이야. 제가 잘은 모릅니다만 원래 가맹비를 받고 또 그런 인테리어 쪽에서 수익이 나고 이런 걸로 알고
아우. 인테리어까지도.
전, 저희는 그런 부분을 전혀 안 했고요.
있는데.
저희가 어디보다도 더 그 물류를 저렴한 가격으로 가맹점에 공급해 드리는 그 작은 이익을 가지고 저희가 회사를 운영을 했기 때문에 뭐 매출에 그렇게 연연해 본 적도 없고.
음.
네.
아, 알겠습니다. 또 일하시는 만큼의 수익이 돌아갈 수 있는 걸 늘 생각을 하시다 보니 그런 것들을 예, 안 하신다라는 그런 얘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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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안 했어요. 개인적인 장사도 회사를 운영하면서도 외상거래를 안 했어요. 근데 가맹점에게는 장사를, 물류를 먼저 주고 장사를 한 후에 갚아주시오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떼인 돈이 진짜 수억이 됐어요. <laughs> 잠수 타고 이렇게 후불제로 하다 보니까 저는 항상 처음을 생각을 했어요.
내가 그때 얼마나 어려웠었던가. 네, 진짜 그래도 진짜 감사밖에 없더라고요.